안녕하세요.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입니다. 제가 저번에 클론 아웃 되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렸잖아요. 그 클론 아웃 되는 걸 캡컷 PC에서 만드는 방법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그냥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있는 그런 영상으로 했는데 오늘은 크로마키 천 앞에서 제가 일부러 인위적으로 좀 걸었습니다. 크로마키 천을 뒷배경을 없애면서 클론 아웃을 만드는 방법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찍은 영상을 아랫단으로 내려놓습니다. 원래 여기서 이 영상을 만들 때 복합 클립을 만들어야 된다고 했는데 다른 영상들에 보니까 근데 실제로 복합 클립을 만들지 않더라도 이 영상의 클론 아웃을 그냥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. 일단 먼저 이 영상을 복사해서 그대로 똑같은 위치에 붙여놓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지금 이 팔동작 하나를 프리즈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에 영상을 누르고요. 위에 여기 아이콘들을 보면 자르기, 왼쪽 자르기, 오른쪽 자르기, 휴지통, 그리고 여기 프리즈라는 게 있어요. 프리즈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리즈를 누르면 이 정도의 사진으로 저장이 되어지고 왼쪽 걸 없애고 오른쪽 걸 없앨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. 영상을 길게 늘려서 원본 영상과 길이를 맞춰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프리즈 할 것을 위해서 또 똑같은 영상을 위에다가 가져다 놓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정도 되는 위치에서 프리즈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영상을 누르고 아까 똑같은 위치에 프리즈를 누릅니다. 그러면 왼쪽도 없어지고 오른쪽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영상을 길게 늘려서 제일 원본 영상과 길이를 맞춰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위쪽으로 올려놓고요. 나가기 바로 전 요 위치쯤에 놓을 건데 위에 영상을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치에 흰색 인디케이터가 오도록 하고 난 다음에 똑같이 프리즈를 한번 눌러봅니다. 그리고 왼쪽 자르고 오른쪽을 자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져다 놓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위에 있는 세 개의 사진의 배경을 없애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걸 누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가서 기본 오려내기가 있는데 오려내기에 크로마키를 누릅니다. Go Picker를 눌러서 클릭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 뭐 크로마키 없애는 거 다 아시겠지만 강도를 조금 높여서 뒤에 크로마키가 사라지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영상 클론 아웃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클론 아웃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프리즈 되어져 있는 곳 클론 아웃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치 가져다 놓고 피커를 눌러서 네, 그 다음에 강도를 높여서 네, 배경을 없애고 마지막 세 번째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를 누르고 크로마키를 누른 다음에 피커를 눌러서 네 하고 그 다음에 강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높여졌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클론 아웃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. 이제 이게 clone out인데요. 그럼 clone in을 어떻게 할까요? 아주 너무 간단합니다. 그냥 요거를 앞쪽까지 완전히 당겨 놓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아까 그 위치까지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. 똑같이 요것도 완전히 앞으로 당겨 놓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아까 그 위치까지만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. 얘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완전 당겨 놓고 아까 그 위치까지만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한번 볼까요?
다 요게 바로 clone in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조금 인위적이긴 하지만 캡컷 PC에서 클론 아웃, 복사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것, 그 다음에 clone in, 복사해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